Fifteen seconds left. Four last operator standing. You have located the bomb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있어. Ping
돌았다, 다시 돌았다, 다시 돌았다, 다시 돌았다. 구석으로 제일
파이프 last. Nice nice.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피아노 짤.
하나 더 짤. 홀 한 번.
들어간다. 나 들어갈게.
정면.
Nice nice.
벽에 부, 붙는 것 같음.
외벽 외벽 외벽.
외벽 외벽.
Last 입구 간다 입구 간다 입구 간 중.
Last 외벽이었어.
아.
비질 빨개 사운드. 빨개.
어, 기억자 컷.
아니다 피.
컷.
비질 죽었고 나 사이트 쪽. 디퓨저 갖고.
컷.
Nice 죽었다. 오.
어, 씨 뭐야. 이디디 하나 더 있네. 아. 어, 씨.
방어 짤, 방어 짤.
아니 이걸 나와? 미친놈인가?
아, 컷, 아, 컷.
Nice.
웃기네.
Nice.
Nice.
디캠 디캠 뒤, 뒤 왔어 뒤 왔어 문 문 문.
여기 들어간다. 서버 서버 해치 서버 해치 나와.
아, 컷.
충수로.
어, nice nice.
로테 좀 뚫어줘 마에. 어. 형 다시 다시. 설중.
니나 이댐 니나 이댐.
어? 되나?
아 안됐다.
몇 시겠나?
응 벤시 깨.
아까 체육관인가? 아니지. 어, 잠깐 맞네. 와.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어, 봐줘야 돼. 아, 컷. 옥상 하나 컷. 하나 있다. 컷.
연막 있잖아.
컷.
미라고 짤, 미라고 짤.
Nice 뭐야 어떻게 한 거야?
Down to fifteen seconds. Four remaining. Time expires in ten seconds.
<clears throat>
The operator remaining. One op four remaining.
黄色かも。
Down to one friendly.
라스 흘렸거든. 한번 뭐랑 사무실 뒤에 방패 있다 오른쪽에.
여긴 것 같은데. 어 이거 에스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오 나이스.
어 살려주세요. 어씨 위험했다.
Last operator standing.
아우리 컷.
그 밖에 올라오는 거 보고.
가 컷.
이거 사이트 먹어, 그냥 사이트 먹어 빼서.
컷. 컷.
One op. Last operator standing.
베이커리도 있.
Located a bomb.
아, 중간 중간.
사이트 맞자.
들켰 들켰어.
빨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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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복. 표시해줘야 돼.
예거 피 두판이 예거.
라스
라스트 피 두판. 그거였는데 어딘지 모름 지금. 얘 디퓨저 다운인 거 알 거임.
가야겠다 그럼.
어!
나이스.
중계 중계.
시간 없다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어.
설해야 돼.
시간이
시간 설이다.
아, 야, 야, 원형 원형 원형. 테이블 테이블.
아 이러면 늦는다.
중.
Five seconds. Four last op.
아! 아!
있다 복 복도.
로비 로비.
좀 째는 중.
아, 컷. 로비 깨줘야 돼, 내가?
빼주면 좋을 듯. 아 까비.
컷.
Five seconds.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Ten seconds to go. Five seconds left.
아, 씨. 방식이. 아, 방패 나갔다.
Op four located a bomb.
씨발. 있는지 몰랐죠?
아!
오.
아! 아, 탐지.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아, 탐지 존나 찍혀, 잠깐만. 어디야?
Last operator standing. Op four.
끌림백 아니야?
몇 발, 나 몇 발 남았어?
왼발.
Christmas, piano, sherry, cigarette.
와!
진짜.
준비하자, 설 준비.
네.
이은짜 리전.
그렇게.
오케이, 가스 빠졌다.
가스 어, 다 빠졌음.
근데 나 뒤에 보고 있음, 지금.
어, 당구장,
밀었어, 당구장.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당구장.
아이고, 어쩔 수 없다.
안 보임, 씨발, 가스 때문에.
매달리는 것도 볼.
라스트 칵테일, 칵테일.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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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빰 뒤, 빰 옆에, 빰 옆에.
좋다. 알아서 터진다, 이거.
존나 느려, 씨발.
팜디.
소피.
아직 빰 뒤에 있음. 푸시, 푸시.
있다.
나, 나 탐구, 아쿠아, 아쿠아, 아쿠아.
왔다, 다시 돌아왔다. 막 뻔쩌고. 디피 해제, 해제, 해제. 해제. 해제 중.
한 대 쳐줘? 나이스.
나이스.
어,
친수 소리 들리면 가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는데, 알아, 알아.
You have located a bomb.
어, 씨발. 와!